오빠, 오빠, 이마트에서 약과 말고 약과파이가 나왔다는데 한번 먹어볼래? 아니, 나 할메이 맛이라 약과 진짜 좋아하잖아. 근데 약과파이라니 나 못 참지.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면 잉? 겉표면이 조청 같은 게 발려져 있어서 그런지 엄청 끈적거린다. 이건 한 통에 5,980원이고 총 10개가 들어있어. 그럼 하나에 약 600원꼴이니까 저렴한 건가? 먹어봤더니 겉면은 조청 같은 게 발라져 있는데 계피향이 나고 식감은 딱 그 겹겹이 쌓여있는 파스스 씹히는 파이 있잖아. 딱 그 눈에 띄는 애랑 비슷해. 윗면이 생각보다 끈적해서 이렇게 밑에 있는 파이 겉면이랑 막 붙어서 잘 안 떨어져. 약과는 엄청 달잖아? 얘는 생각보다 단맛은 약해서 처음엔 임팩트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계속 주워 먹고 있는 날 발견하게 되네. 단 거 별로 안 좋아하고 계피향을 좋아하는 사람이면 맛있게 먹을 것 같아. 이런 류의 파이가 그렇듯 부스러기가 엄청 나와서 약간 킹받게 하고 싶은 사람 차에서 먹으면 딱일 것 같아. 오빠 차에서 먹어도 되나? 개인적으로 단 약과를 좋아하는 나는 약과 맛이 약해서 조금 아쉬웠고 한 번 먹어본 걸로 만족. 오빠는?
맛은 있었는데 약과 맛은 그렇게 크게 안 났던 것 같아. 페스츄리에 계피 발라놓은 맛? 굳이 안 살 것 같은데 이건? 내 스타일은 아니었어. 그냥 약과가 더 맛있어. 왜 저래?